업체별 특징 및 공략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많이 가는 곳 중에서는 이제 제조업이라고 하는 업종인데요. 이 제조업은 이제 원재료에다가 그 어떤 한 가공, 예, 가공을 하니까 뭐가 들어가냐면 기계 설비하고 그 다음에 노무가 들어가지요. 그리고 기술을 가하여서 상품을 만들어내는 업입니다. 그래서 어떤 재화에다가 용역을 제공하는 것은 제조업이고요. 그 재화를 공급받고, 제, 어, 그러니까 재료를요, 재료를 공급받고 용역을 제공하더라도 재고, 제조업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제조업은 이제 기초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원들이 다니고 그리고 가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기초 공간이 있고, 이 기초, 기초 공간을 보통 우리가 공장이라고 하지요. 그 제조업에 대한 범위를 그 조세특례 제한법의 시행규칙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요 부분에다가 추가적으로 돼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네. 기획재정부령에서 정하는 사업이란 요, 여기서 내, 내용이 뭐냐면은 이제 오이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이엠 설명하는 건데, 이런 것도 제조업으로 해준다는 거죠. 생산할 제품을 직접 기획하고 고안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을 자기 명의로 제조하고 해당 제품을 인수해서 자기 책임하에 직접 판매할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게 있냐면은 외주 가공이라고 많이 하죠. 그렇죠? 이제 원재료상, 그리고 어, 이 공장이죠. 공장. 네, 공장. 그리고 어, 대표가 오더를 받죠. 이제 오더를 갖고, 그리고 원재료를 사서 이쪽에 보내서 공장을 통해서 어, 고객한테 바로 납품을 합니다. 이런 거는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수수료 마진을 가진 형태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이거를 이제 오이엠 방식이라 하고요. 이런 오이엠 방식은 반드시 생산할 제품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회사 브랜드 명이 정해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해당 제품을 인수한다며요. 그러니까 제품을 이렇게 공장에서 받아서 하는 건데, 나갈 때 반드시 브랜드 명이 들었어야 되고, 고객으로부터 컴플레인 났을 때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이런 것이 돼 있을 때, 어, 바로 요거는 오이엠 방식의 그 제조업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자, 도소매업은 도매업 또는 소매업으로 상품을 받아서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는 업종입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거래상들이 있죠. 네, 거래상들이 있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는 예를 들어서 뭐 한 삼백 박스가 간다고 하겠습니다. 삼백 박스 단위로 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팔 때는 이걸 소분해서 백 박스씩 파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사람은 고객한테 가는 겁니다. 네. 이러려고 하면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공간, 그러니까 어, 상품을 진열하거나 상품을 어, 재고를 쌓아줄 수 있는 그런 어, 축적할 수 있는 그런 공장 또는 물류 창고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를 이제 도소매업 또는 도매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눌 때마다 뭐가 있냐면 이때 이걸 나누려고 하면 또 인건비가 필요하죠. 그리고 이때 배송되는 배송비가 필요할 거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는 업종을 바로 도소매업이랍니다. 그래서 상품 원가, 그리고 노무비, 판매 관리비로 구성되어 있고, 어, 제조나 공사에 대한 어, 제조 공사와 같이 이렇게 세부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있는 내용으로 어, 나오질 않습니다. 서비스업은 재화를 생산하진 않으나 그것을 운반하거나 배급하거나 판매하거나 생산과 소비에 필요한 노동을 제공하는 산업으로 어, 부가가치가 서비스업이 좀 높은 편에 있지만 어, 실제적으로 고객과 직접 대화하거나 고객과 직접 관리되어지기 때문에 보통 소규모 어, 업종들이 많습니다. 제조업에 보시면은 기계 제작회사, 설비회사, 몰드도 어떻게 보면은 어, 기계 제작인데요. 몰드회사, 정밀회사, 목공회사, 네, 이런 회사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이 저희가 많이 다니는 데가 이런 회사지요. 네. 기계 제작 회사는 이제 간판명을 보시면 무슨 무슨 테크, 무슨 무슨 기계 이렇게 돼 있고요. 기계 제작 회사는 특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특수 기계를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공장 자체가 어떠냐면은 이렇게 사무실 요만하고 공장이 이렇게 가보시면 굉장히 커요. 왜냐면 기계를 하나 설립할, 설치하고 만들려고 하면은 많은 평수의 공장 부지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기계가 나간다고 보십시오. 그리고 또 이제 오더가 없게 되면 이 공간은 텅텅 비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좀 갖고 있어요. 임대료가 너무 비싸죠. 네. 그렇지만 특수 아이디어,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기술력이 있으면 뭐냐, 마진이 높습니다. 네. 근데 경기를 많이 타죠. 설비 투자를 많이 하지 않는 그 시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 기계 제작 회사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가 보면은 이, 요 이익이 높았다가 줄었다가 높았다가 뭐 또 많이 높았다가 확 줄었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기계제도, 기계 제작 회사는 그렇습니다.
여기는 인증이라든가 회사를 알릴 수 있는 어, 뭐 마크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과도한 부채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이렇게 좋은 시기는 생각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나쁜 시기에도 뭘 합니까? 인력은 유지할 때가 많아요. 또 언제 좋아질지 모르고 그 기술자들을 다시 모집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노무비가 과도하게 쓰일 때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임대료 같은 유지관리비가 어, 들다 보니까 부채가 많을 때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보통은 이렇게 이 계약금, 그리고 그 다음에 중도금, 그리고 잔금 형태로 받게 되는데, 요 계약금하고 중도금이 거의 다 어, 노무비하고 재료비입니다. 요 이제 잔금이 결국은 뭐냐면은 이 대표가 쓸 수 있는 돈인데, 잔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어려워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계약으로부터 기계를 납품하는 데까지 이거는 만드는 기기 때문에 육 개월에서 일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중간에 중도금을 내고요. 그리고 요 기간을, 나머지 기간을 버텨야 되는 겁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는 에이에스 상태가 좋지 않거나 또는 기계가 잔고장이 많게 되면은 오히려 더, 어, 손실만 있게 되고, 그리고 또는 잔금을 안 주고 부도내는 사례들도 있어서 부채들이 많을 때가 많습니다. 자, 설비는 공장에는 사람이 별로 없고요. 격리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설비라는 건 이제 배관 설비나 또는 무슨 기계 설비나 이래가지고 공장 지대로 나갑니다. 네, 다시 공장 지대라고 하면 좀 말이 맞지 않고요. 시설 설치, 예, 시설 설치하는 그 현장에 어, 많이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공장, 조그만 공장하고 사무실의 직원을 제외하고는 다 현장에 있기 때문에 음, 공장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대표는 보통 이제 영업을 하러 다니고요. 내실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그 공사가 될 때는 또 되는데 없을 때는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기는 사고 사례도 많고요. 그리고 직원들이 좀 그 관리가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노무관리나 단체보험 쪽으로 조금 공략하셔도 괜찮으시고, 주요 이슈를 이쪽으로 얘기하시면은 거의 맞습니다. 자, 몰드는 뭐냐면 기계 제작과는 비슷한데요. 꾸준한 원청업체가 있습니다. 몰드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병을 하나 만든다고 해볼게요. 병을. 그럼 요걸 찍어내려면 이렇게 쇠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금형이라든가 또는 어, 우리가 이제 뭐 그 자동차, 네, 자동차에 그 문을 만든다고 해봅시다. 문을. 문을 만들면은 이 문을 만들 수 있게끔 어, 찍어낼 수 있는 철판, 이게 쇠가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쇠, 위아래로 이렇게 하시는. 그리고 여기다가 쇳물을 넣어야지만 이게 만들어집니다. 알루미늄 요게.
그래서 이런 몰드 같은 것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제 몰드나 테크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 금형이나 이쪽이 많이 발전됐기 때문에 오래된 사업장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리고 잘 영업을 안 해도, 어, 계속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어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전되어 있는 회사라고 한다면 이세 경영도, 어, 좋습니다. 근데 여기 없이도, 어, 꾸준하게 사업을 하지만 규모는, 그러니까 적정 규모를 항상 유지해요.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성실신고 대상자가 된 개인 사업자들이 많아가지고요. 과도한 세금을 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밀이나 기술이나 테크 이런 것들은 실제적으로 어떤 정밀한 부품을 만드는 것보다는 이제 금형업이 많습니다. 금형업이라 하면은 뭐냐면은 어떤 이렇게 쇠판이 있다라고 하면은 요, 요런 거죠. 요런, 요런 거 만드는 거. 그것처럼 이, 이 그 기계, 엔씨티 기계 같은 게 이게 그 기계 같은 게 자동으로 이렇게 드릴로 이렇게 뚫습니다. 이렇게 뚫죠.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내주는 것도 금형이에요. 이게 정밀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부품 중에서 이거는 바퀴고 그리고 이게 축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이 축이 헐렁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드릴로 구멍을 뚫을 거냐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거를 이 미리수만 세팅을 하면 기계가 알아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임가공에 가까운데 기계가 상당히 비싸죠. 네, 마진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이지만 상위업체가 도산하면은, 어, 이것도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음, 중간에 재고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붕 떠 있는 이 금액, 네, 이게 사실은 이 대표의 이익이거든요. 납품은 했지만 아직 돈을 주지 않고 있어서 중간에 계속적으로 정체되어 있는 이 외상 매출금, 이게 어느 정도는, 어, 돼야지만 좀 자기한테로 들어와야지만 자기 수입이 되는데, 이게 항상 이게 매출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게 높은 상태로 정체되어 있습니다. 언제부터 사실 돈을 버느냐면요, 기계값을 다 납부했을 때 이런 회사들은 돈을 벌게 됩니다. 근데 기계값을 오 년에 걸쳐서 다 납부하고 나면 또 뭐가 생깁니까? 새로운 부품, 그리고 새롭고 편리한 기계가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또 기계를 사죠. 참 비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목공은 모모 우드라든가 개인 상표를 많이 활용하고요. 사장이 대표 기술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진은 높지만 노후 문제가 심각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목공을 하시는 분은 대부분, 어, 굉장히 오래된 업종이다 보니까 이게 세금 처리를 안 하려고 그래요. 사 대 보험 처리를. 네. 그래서 그냥 자신의 개인 돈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의외로 사고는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노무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크고 그로 인해서 과도한 세금이 있기 때문에 법인 전환에 대한 이슈가 큽니다. 이런 데는 법인 전환을 통해 가지고 법인으로 바로 설립하시는 것보다 개인 사업자를 추후에 필요에 의하면 설립하십시다 라고 얘기를 꼭 하십시오. 왜냐하면 기존에 있었던 기술직들이 다 세금을 내가면서 사대보험을 내가면서 신고하기를 다 꺼려해요. 그래서 어, 그 사대보험 신고를 안 하면 퇴직금이 없다, 어, 이런 식으로 으름장을 놓기도 하는데, 어, 그래도 그 자기 차라리 퇴직금 안 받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좋습니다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하시고 법인 전환 후에 개인 사업자 필요시에 설립하시라. 세금은 우선 피합시다. 차라리 그 세금으로 직원들 급여 줍시다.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이제 도소매하고 이제 서비스 및 외식업인데요. 도소매업은 판매하는 제품이 뒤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특수강이라든가 무슨 알루미늄이라든가 무슨 스틸이라든가 이런 게 있고요. 기계상들은 어떤 기계들을 어, 받아가지고 업체들한테 이제 매각을 하시, 판매를 하는데요. 기계상들은 그 리스 회사와 많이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수출 무역업은 특정 아이템에 대해서 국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무역업을 지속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독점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지역, 그, 그 분야에는 어, 많은 사람을 알고 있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다시 위로 볼까요? 특수강이나 알루미늄은 음, 도소매잖아요. 그쵸? 어, 많은 양을 사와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겁니다. 네. 이 기계값이 비싼 것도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임가공이나 들 수가 없어서 어, 도소매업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집니다. 매출 규모는 크진 않지만, 크지만 마진이 적습니다. 잘라 파니까요. 그죠? 재고로 인한 문제가 많다 보니까 조금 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그 이렇게 매입을 받는 업체에다가 재고를 미리 좀 넣어놨다가 필요시에 가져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가 영업도 바쁘고요. 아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우리가 대할 때 조금 많이 꺼려할 경우가 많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조금 비신사적인 분들 좀 있으신 분들도 더러 있으세요. 이분들은 자산 증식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이 많습니다. 처음에만 어렵고요. 처음 어느 정도 이 사업을 잘 하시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마진이 늘기 때문에 세금과 그리고 자산 증식에 관심이 많습니다. 기계상들도 마찬가지로 자산 증식이 많은데 일월에서 오월엔 성수기예요. 왜냐하면 이때 보통은 자금이 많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정책융자 자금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일월에서 오월은 성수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수기는 엄청 바쁘고요. 비수기는 또 어려워해요. 예. 어려워한다는 건 뭐냐면 장사가 안 되는 거죠. 이, 그래서 이, 이때 일 년 장사를 다 하는 겁니다. 이때는 찾아가도 얼굴 보기 힘들고 이때는 돈이 없다고 힘들어한다고 하는데 매년 말이 되면은 세금과 자산 증식 때문에 고민하는 게 기계상입니다.
수출무역업은 특정 아이템이 있다고 얘기해 드렸고요. 무역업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소매이기 때문에 배당이나 노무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네. 자산 증식이죠. 이것도 역시도. 네. 외식업은 주요 판매 음식이 이름에 붙습니다. 노무에 대한 이슈가 제일 많습니다. 왜냐하면 직원이, 직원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면요, 이 재료비가 많을 것 같잖아요. 음식, 음식이요. 그렇지 않아요. 재료비만큼이나 노무비의 포션이 커요. 네. 재료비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 재료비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거 만드는 노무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어, 서비스업을 하고 있는 이제 서빙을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조금 신사시고요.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무섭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은, 음, 조금 과격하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 법인과 세무에 대해서 내 얘기를 얘기하면은 굉장히 흥미있어 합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대부분 개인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칠억 오천이, 어, 제조 및 외식업은 성실신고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법인 전환을 대기 중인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 노무로 접근하셨다가 자산 증식을 위해서 법인 전환 쪽으로 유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농업법인은 농업법인 주식회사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앞에 농업법인만 붙지 사실은 주식회사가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농업법인이기 때문에 사내 이사 중에 한 명이 농업인이어야 되고, 그리고 주식도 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런데 농, 대부분 농업법인에 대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잘 모르세요. 이제는 조금, 어, 아시는 부분인데 뭐냐면은 이제 토지나 건물을 샀을 때 취등록세가 면제되는, 어, 감면되는 부분이 있으시고, 또, 음, 그 농수산물에 대해서 직접 재배하거나 만드신 것에 대해서는 세금이 붙지 않죠. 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요, 의외로 마진은 높은데 가져가는 돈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네. 회사 성장에만 오로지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일을 하시던 분들, 네, 이 주주로 돼 있고, 농업인이 하나 끼다 보니까 뭘 못하겠어요. 배당을 잘 안 합니다. 왜냐면 배당을 하면은 이 사람한테로 배당금이 들어가게 되는데 배당금이 아깝죠. 이 배당금을 받아서 내가 받으면 되는데 대부분의 이 농업인은 처음에 개인 사업자일 때 알던 농업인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란을 납품했다고 하면 계란을 축산하고 있는, 계란을 생산하고 있는 농장의 농업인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빌려서 했기 때문에 이 사람과의 돈적인 관계, 그러니까 자금적인 관계로 얽히는 게 어렵죠. 그래서, 어, 대부분은 그 배당이나 또는, 어, 자산 증식에도 나중에 추후에는 조금 관심이 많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업종별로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업종별 특징에 대해서 공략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업체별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알고 그리고 대화를 이어가시면은 어, 대표님들과 많은 이야기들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